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왕, 완성된 완성된 최종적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재림을 하시면 이제 우리는 그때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어, 제가 왜 여러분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맛볼 수는 있지만 이 땅에서는 완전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여전히 죄악이 만연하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을 하시고 나서 우리가 부활하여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완전한 나라 천국으로 입성하게 되어지면 전혀 흠이 없는, 죄가 없는 완전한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어떤 곳일까요? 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조금은 우리가 어, 알 수 있는데 어, 특별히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어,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어, 하나님 나라의 모델 하우스가 있었다라는 거. 어, 여러분 요즘에도 그렇잖아요. 아파트라는 그 본체를 짓기 전에 몇 년 전부터 모델하우스를 지어가지고 홍보를 하잖아요. 그죠? 그 모델하우스에 들어가서 아, 이 아파트는 이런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어, 정보를 얻게 되어지죠. 근데 그 아파트가 그 모델하우스는 아니잖아요. 단지 그 아파트, 짓게 되어질 그 아파트의 모습을 거기서 경험할 뿐이지 그 아파트가 지어져야 온전한 아파트다라는 거죠. 근데 그 아파트를 어쨌든 경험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여러분 천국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완전하게 입성하게 되어지는데 그 전에 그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모델하우스와 같은 곳이다라고 그렇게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거기가 어딜까요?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나서 모든 것이 평화를 누릴 때에 온전한 하나님의 그 통치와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웠던 그곳. 그런데 그 에덴하우스는 에덴하우스래요. <laughs> 에덴은 어, 천국을 예표하는 모델일 뿐이지 온전한 천국의 모습은 아니었죠. 완전한 하나님 나라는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 이유가 뭐냐? 에덴 동산과 하나님 나라의 차이는 뭐냐? 먼저 여러분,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후에 그 관리를 누구에게 맡기셨어요? 사람에게 맡기셨죠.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우리가 입성하게 되어지는, 가게 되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는 누가 다스리시고 누가 관리해요? 하나님.
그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직접 관리하시는 곳이 바로 천국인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의 나라의 주인으로서 그곳을 다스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약한 인간이 다스리는 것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차이가 바로 있다라는 거죠. 또 다른 차이는 뭐냐? 완전함의 차이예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 약점이 한 가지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 약점이 뭐예요? 인간이 타락할 수 있었다라는 거. 죄가 존재할 수 있는 곳이다라는 거. 하나님이 인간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나무를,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간이 자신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수도 있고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지키지 않을 수도 있는 연약함이 있는 곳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인간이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인간 쪽에서의 그 판단, 인간 쪽에서의 그 행위로 인하여서 그 에덴 동산이 처음에 만들어졌던 그대로 보존되어지느냐, 아니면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짐으로 인해서 타락해지느냐라는 그런 연약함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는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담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인간인 아담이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담이 로봇처럼, 하나님이 프로그래밍 한 그대로 로봇처럼 중심이 아무 감동도 없이 결정도 없이 하나님을 그냥 습관적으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 한 그 약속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인간을 통해 영광 받으시려고, 하나님이 찬송 받으시려고. 근데 그 찬송, 그 영광, 그 예배를 하나님은 아담 스스로가 자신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중심의 예배를 드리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 그 연약함을 두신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아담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지는 죄를 짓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에덴 동산은 죄를 지을 수도 있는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달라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죄가 발생할 수 있는 약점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도 그 완전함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부활체로 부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죄를 지을 수도 있는 그 연약한 모습 말고 그 천국의 완전함에 어울리는 그 모습으로 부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에서 우리는 죄로부터의 완전한 분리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 동산과 하나님 나라는 이러한 차이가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지으시고 기뻐하셨다라는 그 표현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처음에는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인 저 천국은 에덴 동산의 회복이라고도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앞에서 이야기한 그 연약함이 없는 더 완전한 곳으로서의 회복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어떤 모습들을 이야기를 할까요? 자, 오늘 본문 안에서 세 가지의 질문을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 그 세 가지의 질문이 있죠. 그 질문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그 소망을 좀 더 온전히 가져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생명수 샘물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옵니까? 자, 새하늘과 새 땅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새하늘과 새 땅을 이야기를 해서 제가 계속해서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표현들을 할 건데, 이 새하늘과 새 땅은 바로 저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천국에서 자, 생명생 샘물이 흘러나온다고 하는데 거기 물이 어디서 나오는가? 샘물이 어디서 나오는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아멘. 자, 일 절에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자, 이 말은 여러분, 창세기 이 말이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게 하냐면, 어떤 이미지로 우리가 연결을 해서 보게 되어지냐면, 바로 창세기 이 장 십 절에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으니라는 그 말씀으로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신학적으로 에덴의 회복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에 바로 그렇게 연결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죄로 인해서 무너진 그 에덴, 에덴 동산의 모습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온전히 회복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에덴 동산처럼 생명수의 샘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근원지가 어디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과 및 그의 어린 양의 보좌. 에덴 동산에서 나오는 물로서 생명나무의 열매가 맺히고 생명들이 살아갈 수 있었다면, 이제는 이 은혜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이 생명수로 인해서 우리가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단절되어진 하나님과의 단절됨을 경험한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 생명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우리 성도들에게 직접 유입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생명의 강이 우리에게 직접 흐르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그 보좌로부터 나오는 그 생명수. 그래서 여러분, 저 천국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보좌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거죠. 언제나 그 보좌 앞에서 생명수의 샘물을 맛보면서 영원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저 천국에서 보좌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그 의미로 살아가게 되는데, 보좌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보좌 앞에서 살아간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예배를 드리며 살아간다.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며 살아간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어떤 성도님들은 이제 안에 이제 어, 내적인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아, 천국 가면 맨날 예배만 드리는구나. <laughs> 맨날 <laughs> 맨날 모여서 예배하자 예배하고 또 좀 또 모여자 모여라 예배하라 뭐고 또 모여라 예배하고 예배드리고, 어, 이러면 이제 어, 속으로 갈등되어지는 분이 있죠. 아, 천국이 천국 맞나? 왜 그런 생각을 할까요? 왜 그런 갈등을 할까요? 이 땅 예배를 생각하니까. 이 땅에서 예배를 우리가 어, 저 하늘나라의 예배로 연결해서 그런 예배를 생각하니까 힘들어서 어떻게 예배를 드려요? 매일마다 어떻게 예배를 드려요? 솔직히 여러분, 제가 어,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제, 어, 이제 교제를 하잖아요. 교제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들도 들어요. 목사님, 새벽에도 나와, 수요일도 나와, 금요일도 나와, 주일도 나와, 매일마다 나와 예배를 드리는데 뭐 또 뭐 해갖고 또 뭐 예배 드리자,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요. <laughs> 매일마다 그래 예배 드리면 매일마다 교회 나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이냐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힘듦이 천상의 예배로 연결되어지, 어, 연결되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천국에서 우리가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서 보좌로부터 나오는 생명 샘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그 생명을 누리게 되어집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야, 맨날 그러면 예배 드리가 뭐 해가지고 야, 그게 천국이 맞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천국에서의 예배는요, 지금 우리가 느끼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생각이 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 천국의 모델하우스가 에덴 동산이라면 천상의 성전의 그 모델하우스가 교회라면 천상의 예배가 지금 우리의 예배의 예배, 예배로서의 그 예표가 되어지겠죠. 그런데 여러분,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본 모델이 있고 앞서 예표로 나온 것들은 연약함이 있다고. 저 천국은 완전하지만 에덴 동산에도 연약함은 있었다고. 천상의 성전은 완전하지만 이 땅의 교회도 연약함이 있다고. 천상의 예배가 완전하다면 지금 우리의 예배는 연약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마치 천상의 예배가 부정적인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천상의 예배는요, 달라요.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는 어찌 보면 힘들다, 매일마다 그렇게 해야 되나, 매 순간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 그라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여러분 천국에서는요 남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예배드리는 게 제일 행복한 시간이 되어질 거예요. 천국에서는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순간순간이 우리가 이 땅에서 맛보지 못했던 그 기쁨과 환희와 즐거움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으로 다가오게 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솔직히 그런 마음으로 드려요. 하나님, 그 천상에서의 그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기쁨, 평강, 행복함, 우리가 이 땅의 예배에서도 좀 누리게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예, 몇 번 아닌 걸로. <laughs> 그러시잖아요. 다 그 하늘의 은혜를 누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오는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소서라는 그 말은요, 하늘에서 누리는 그 예배의 기쁨, 그 즐거움, 그 행복함이 오늘 이 땅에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서도 임하게 해주십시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예배 가운데에서 좀 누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배가 좀 사모되어지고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좀 더 모이고 싶어하는 그런 간절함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천상의 예배를 생각할 때 이 땅에서 우리가 누렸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천상의 예배가 더 기대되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어쨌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그 예배, 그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도 기뻐하면서 영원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서 살아가게 되어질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번 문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있습니까? 자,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건데, 이제 여러분 하나님하고 매일 부딪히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있는가? 자, 사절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 얼굴 볼 수 없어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모세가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그 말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십 절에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의 등만 보여주시죠. 이게 성경의 기록이에요. 성경의 표현 그대로예요. 하나님의 등을 모세에게 보여주셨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다르다죠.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다르대요. 천국에서는 하나님을 대면한대요. 물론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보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자 하나님은 우리가 분명한 우리의 육신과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 얼굴을 대할 수 있겠죠. 어쨌든 성경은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나님의, 오늘 본문대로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고. 이 땅에서 감히 볼 수도 없고. 여러분 그런 기도도 하잖아요. 어떤 분들 그런 기도, 하나님요 꿈에서라도 한번 좀 보여주이소라는 그런 기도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안 보여주시죠. 희미한 어떤 형체로 보여주시든지 아니면 뭐 어떤 그렇게 뭐 간증들을 듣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얼굴은 여러분 보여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서. 근데 저 천국에서는 그 베일에 쌓여있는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요? 저와 여러분들 앞에서. 그 주옥 같은 말씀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보배롭게 여긴다. 내가 너를 위하여 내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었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주옥 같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마침내 그 하나님을 우리는 저 천국에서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존재이기에 우리는 나중에 저 천국에서 어찌 보면 하나님을 볼 것을 더 기대하게 되어지는 거죠. 제가 어, 제 어머니한테 아마 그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선, 옛날에는 선을 보고 다 결혼했잖아요. 어른들끼리 이제 연결되어져 가지고 이제 선을 보러 가가지고 이제 나중에 결혼까지 하게 되어지는데, 어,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버지 얼굴을 결혼식 하고 나서 봤답니다. 그 전까지 어땠느냐? 창피해갖고 부끄러워가지고 얼굴을 못 들었다라는 거예요. 얼굴 못 들고 항상 이렇게만 있었대. 결혼하고 나서야 그제서야 남편의 얼굴을 보게 되어지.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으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 얼굴도 모르고 살아가요. 근데 편지는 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편지는 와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 이렇게까지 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궁금증이 생기죠. 과연 하나님이라는 분은 어떻게 생겼을까? 근데 천국에서 우리의 그 궁금증이 풀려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참, 참 저는 천국이 기다려져요. 우리 하나님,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이 부족한 종을 끝까지 붙들고 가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천국, 그 천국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마치 신부가, 부끄러워하는 신부가 신랑의 얼굴을 보게 되어지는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것처럼 지금 이 땅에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우리에게 편지가 오잖아요. 무슨 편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 그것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우리를 어떻게 여기고 계시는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저 천국에서 반드시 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나님을 보게 되어진다면 삼 번 문제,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성도들이 하는 일은 뭡니까? 자, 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성경은요, 성도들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죠. 인간은 타락으로 인해서 그 지위를 잃어버렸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는 다시 왕 같은 제사장의 지위를 회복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삶으로 예배를 드려서 삶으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여러분 그 지위를 회복하게 되어진 거죠. 그런데 이 완전한 이 지위의 온전한 회복은 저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래서 왕같이 이 땅을 다스린다, 그런 존재로서 회복되어졌다고 해서 여러분 어디 나가가지고 왕같이 행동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큰일 납니다. <laughs> 우리의 정체성은 그렇게 회복되어졌지만 이 땅에서 온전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온전함이 어디서 이루어진다고요? 저 천국에서, 하늘에서. 오늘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그들이 바로 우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천국을 입성하는 우리들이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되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거죠. 그 존재가 바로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가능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왕으로서 이 땅을 통치하는 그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그 왕의 지위를 누리게 되어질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도래할 저 천국은 참 이 땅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가 있고요. 하나님의 얼굴도 볼 수 있고요. 하나님과 세세토록 왕노릇하며 그렇게 살아간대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이 정도만 알아도 참으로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 세 가지만 생각해도 뭐 길이 뭘로 되어 있느냐, 벽이 뭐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천국에서 이 누릴 수 있는 이것들, 그냥 저는 오늘 세 가지 중에 그냥 나중에 천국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그 자체만 생각해도 저는 너무 솔직히 기대가 되어져요. 너무 기대가 되어져요. 마치 그런 게 생각나요. 제 아이들이 와이프의 몸에 있을 때 이 아이의 얼굴은 어떤 얼굴일까? 이 아이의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일까를 막 궁금해하면서 기다렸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건 알지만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천국에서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좀 힘들어도 그 천국의 소망을 통해서 그 힘듦을 잘 이겨내고 천국 백성답게 또 소망을 가진 그 사람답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